안녕하세요, 잭팍입니다. 오늘은 구술면접 세 번째 시간이죠. 나머지 대학교 중에 어, 경성대, 계명대, 순천대, 영남대 요 네 가지의 대학에 대해서 구술면접 어떻게 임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시사진 구술면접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자, 계명대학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계명대는 또 미술대학이 또 많이 유명하기도 하죠. 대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굉장히 캠퍼스를 가봤더니요, 아주 아름다운 풍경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이 대학도 우리 경일대하고 마찬가지로 시험을 보기 전에 이렇게 에이포 용지를 이렇게 나눠줍니다. 좀 유사한 방식이긴 한데요. 대부분 여기 자세히 보시면 필름, 뭐 사진, 디지털 사진 이렇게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왼쪽에는 촬영이라고 써 있죠. 촬영 연도, 뭐 촬영 기간, 주요 촬영 장소, 카메라 렌즈, 어, 촬영 장비, 필름 혹은 촬영 파일 종류 이런 거를 상세하게 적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인화 보면은 필름 사진으로 했으면 위에 거 적으면 되고, 밑에 디지털 사진 보면 디지털 사진으로 적어주면 되는데, 대부분 친구들은 디지털과 아날로그 중에 어느 사진을 대학교에서 좋아할 것 같으신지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요, 음... 정답이 없어. 당연히 정답이 없죠. 자기가 디지털 사진을 좋아하면 디지털로 표현하면 되는 거고, 아날로그 사진을 좋아하면 아날로그 사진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요즘 디지털 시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디카를 많이 이용해서 사진을 촬영하게 됩니다. 근데 뭐 요거는 뭐 어느 게 낫고 어느 게 뭐 좋지 않다 하는 생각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 보면 읽어볼게요. 필름 사진 같은 경우는 필름 현상액, 뭐 대부분 뭐 디 칠십육 쓰겠죠? 확대기 종류, 뭐 이런 거 다 적어야 돼요. 어, 인화지 종류, 뭐 인화 현상액 이런 거 다 적어야 되고, 디지털 사진 같은 경우에는 포토샵 버전은 몇 버전으로 사용했는지, 그 다음에 출력 파일 종류, 대부분 뭐 피에스디나 티프 파일로 많이 적겠죠. 왜냐하면 제이펙으로 적으면 그거는 이미지 파일이긴 한데 압축된 형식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대부분 뭐 티프 파일, 가장 큰 티프 파일이나 피에스디로 뭐 뽑겠죠. 그 다음에 프린터 어, 기종 또는 출력소, 어느 출력소에서 내가 출력했느냐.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학원에서 직접 선생님들이 뽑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출력 용지 종류 이런 거를 상세히 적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경일대하고 마찬가지로 어, 포트폴리오 제목도 적어야 되고 포트폴리오 내용도 적어야 되는데, 그때 경일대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포트폴리오 설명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이 다시 물어보는 경우가 있겠죠. 요거 외운 그대로 적는 거를 상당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여기 적을 때의 어떤 내용과 이제 교수님 앞에서 얘기할 때의 내용이 조금 달라야 되지 않는가 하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자, 문제 분석 살짝 보면 실기고사 전 옆에 양식을 미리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를 해가야 된다. 그럼 요거 이 양식은 제가 어떻게 얻었을까요?
당연히 저희 졸업생들한테 시험이 끝나면 나와가지고 이렇게 저희 학원에서 이렇게 열심히 문제에 대해서 적게 됩니다. 그래서 몇 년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 설명서에 대해 상세히 살펴보기 때문에 어, 다른 학교보다 또 유심히 잘 보시는 것 같아요. 정성 들여 작성을 해줘야 한다. 이 글만 보고 포트폴리오 주제를 질문하지 않는 경우도 어, 종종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글 잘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매년 비슷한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기준으로 철저히 준비를 해야 한다. 예, 계명대 같은 경우도 뭐 좀 자주 나오는 문제들이 어, 항상 있어요. 그다음 기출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뭐 당연히 포트폴리오와 구술 이론 요거 두 가지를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포트폴리오 주제 설명하고 계명대를 어떻게 알게 되었는가, 뭐 이런 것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알게 됐나요? 사진학과 검색해 보니까 알게 되었어요. 이렇게 준비하면 될까요? 안 되죠. 이렇게 준비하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화이트 밸런스, 뭐 초상권, 초상권 요거 네 번째 문제. 초상권에 대해서 항상 많이 물어보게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사진이, 아, 학생이 사용하는 촬상 소자가 뭐냐? 디피아이와 피피아이, 계명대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요런 거와 비슷한 질문이에요. 학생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요런 질문을 많이 하는 대학교가 상당히 많은데 힌트를 드리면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교수님, 정말 열심히 노력했으니 꼭 뽑아주십시오. 가장 싫어하는 말일 것 같습니다. 왜? 여러분 짜장면 좋아하시는 분 매일매일 짜장면 먹으면 물리죠. 물리고 나중에는 막 냄새만 맡아도 싫어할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질문했을 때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그 말을 굉장히 많이 하겠죠. 남들이 맨날 하는 얘기를 내가 해야 될 것이냐, 아니면 뭐 좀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될 것이냐, 이게 이런 질문의 포인트일 것 같은데 저는 저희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학교에 대해서 커리큘럼이 어떤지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커리큘럼을 쭉 보고 나서 궁금한 과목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왜냐면 그 대학에 대해서 관심도 표현할 수가 있고 어, 이 학생이 우리 학교에 대해서 많이 알아왔구나 라고 살짝 어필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희는 그렇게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 학년 때 어떤 과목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아니면은 저는 사진 쪽에서 이런 분야로 하고 싶은데 어, 이런 분야에 관련된 커리큘럼이 혹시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교수님한테 여쭤보면 대부분의 교수님들은 굉장히 신나서 만약에 또 자기가 담당하는 과목이 있다면 막 설명을 해주시는 경우가 아주 많더라고요. 모아레 현상이란, 아, 이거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특히 계명대에선 모아레 현상 매번 물어보고요. Low pass filter, 이것도 거의 뭐 삼 년, 사 년치 계속 나오고 있어요. 좋아하는 순수 사진 작가가 있다면, 그리고 에이씨알이란 뭐 인사 크게 하니 합격이라고 함, 뭐 이런 경우도 간혹가다 있고, 인사 목소리를 크게 하면 무조건 좋느냐, 이것도 대학마다 다릅니다. 저때 말씀드렸다시피 경일대 같은 경우는 인사를 크게 하는 거를 좀 선호를 하는데, 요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너무 크게 하고 계속 뭐 뭘 물어보는데 뭐 엄청나게 목소리를 크게 하면서 하는 것 자체를 별로 선호하지 않는 거라고 저는 졸업생들의 어떤 말을 들어보면 예, 그런 식으로 좀 판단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씨 사십일 현상법, 어, 여기도 이제 아날로그 방식이죠. 그 다음에 equivalent, 요것도 이제 사진의 역사에 나오는 어떤 뭐 물음이겠죠.
외부 교수님 한 명, 내부 교수님 네 명, 총 다섯 명의 교수가 면접을 실시한다. 물론 연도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평균적으로 이렇게 제가 아는 데이터로는 나온다. 그리고 계명대 같은 경우는 여기 이 계명대하고 좀 뒤에 나오는 이제 영남대 같은 경우는 미술대학 안에 사진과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명대 같은 경우는 아르테 컬러지라는 요 안에 이제 이천십칠 년도부터 사진과가 들어와서 어, 하기 때문에 요 아르테 컬러지가 도대체 뭔지에 대해서 학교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어, 참조를 해서 좀 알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다른 대학과 마찬가지로 사진 전반적인 분야에서 모두 이제 문제가 물어보게 되고, 근데 제가 아까 몇 가지 한번 찝어줬었죠. 매번 물어보는 거. 근데 요거만 준비하다가는 <laughs> 된통 맞습니다. 면접 시 목소리가 큰 것을 보세요. 아주 싫어요. 아주 싫어해. 그러니까 경일대에서 시험을 보고 계명대로 갔어요. 경일대 보는 방식으로 계명대에서 목소리 막 크게 하면 교수님들이 자꾸 이렇게 쳐다봐요. 문제를 안 내는 다른 교수님들이. 그래서 자기 때 와서 또 목소리 크게 하면 학생 조용히 하라고 했잖아. 이런 식으로 반응한 적이 상당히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계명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경성대학교, 부산에 있는 경성대학교 왔습니다. 부산 지역은 우리나라 제이의 수도라고도 하고 굉장히 뭐 인구가 많은데 부산에는 사진과가 경성대 하나밖에 아직까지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학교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경성대 같은 경우는 기출문제가 없죠? 어, 왜 그러냐면 이천이십일 학년도까지는 오로지 촬영실기만 보다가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는 촬영실기가 아닌 구술 면접과 포트폴리오 유형으로 바뀌었습니다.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약간 작전을 짜서 원서도 다른 학교랑 겹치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요일을 좀 바꿔가면서 원서를 쓰는데 마지막 날에 여기 지원하는 학생들이 모두 까먹었어요. 그래서 아, 저는 황당하고 그 친구들은 당황했던 그런 또 안 좋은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아, 기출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아는 정보에 의하면 문제 분석 볼게요. 다섯 명의 교수님이 오 분씩 실시한다고 하고요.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이렇게 바뀌었다. 그리고 이론에 대해서 여기는 이론이요, 어, 레벨별로 문제가 출제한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 문제 낼 때는 좀 굉장히 쉬운 문제, 조리개란 뭐야, 셔터 속도란 뭐야, 감도란 뭐야, 이렇게 굉장히 쉬운 문제부터 출발해서 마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문제, 요걸 마치게 되면 조금 어려운 문제, 이렇게 레벨별로 출제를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성대는 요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자, 일단 데이터가 없는 거에 대해서 사과드립니다. <laughs> 사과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순천대. 순천대는 어디 있죠? 당연히 순천 있죠. 여수 앞바다 그쪽에 있죠. 자, 순천에 사는 친구들이요, 저희 학원에 또 많이 와요. <laughs> 많이 와요. 여기는 또 보면은 알겠지만 아날로그에 대해서 문제가 되게 자주 출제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에이치디알이란, 씨씨디와 씨모스란, 그 다음에 사진 한 장당 perforation, 구멍의 수는, 뭐 정착액 어떤 거 사용했냐, 아이씨씨 profile은 뭐냐, 어 이거 좀 상당히 좀, 좀, 그쵸? 약간 좀 까다로운 문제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헤이즈 현상이란 뭐냐, 그리고 여기는 사진을 이렇게 보여주고, 딱 사진을 보여주고 촬영법과 느낀 점이 도대체 뭐냐 라는 어떤 굉장히 추상적인 문제를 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인화지를 어떤 걸 사용했느냐, 그리고 인화지를 사용했다면 왜 그 인화지를 사용했느냐. 솔직히 이거는요, 모든 대학이 나오는 공통 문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학생에게 있어서 사진이란 뭐냐. 하, 정말 추상적인 거죠. 빗으로 그린 그림이요. Photography요. 이러면 망한다는 거죠. 왜? 이런 약간 추상적인 질문은 그 학생의 어떤 창의력을 보기 위해서 또는 순발력을 보기 위해서 나오는 질문이기 때문에 너무 뻔한 대답을 하면 그냥 감점 처리가 됩니다. 저희 학원 나중에 이제 이 학기 때 구술 면접, 이제 실전 구술 면접 시간에 이런 걸 굉장히 많이 친구들한테 던져서 당황스럽게 만듭니다. 어, 최악을 대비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이 질문을 계속해서 어, 순발력이 있게 하기 위한 훈련을 저희 학원에서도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 분석은 네 명의 교수가 오 분씩 실시하고 아날로그의 기본적인 이론을 좀 물어보고, 그 다음에 타 대학에 비해서 여기도 기출문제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어, 암실에 대한 아날로그에 대한 문제가 좀 어, 많더라 라는 정도만 갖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영남대학교 가보겠습니다. 영남대 같은 경우는 사진과 중에요, 어, 제가 지금 설명해드린 과 중에 가장 역사가 조금 좀 짧은 대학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진과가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자, 보면은요, 이 대학교도 마찬가지로 어, 미술대학 안에 있다고 했죠. 그래서 기출문제 보시면 트랜스 아트를 지원한 이후에 트랜스 아트군에 여기 이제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흑백 네거티브 현상법이랑 카메라 옵스큐라의 미술사적 의미, 오, 미술사적 의미, 이런 것들이 좀 자주 나와요. 미대 안에 있다 보니까 맨 밑에 한번 가볼까요? 현대 미술에 대해서 설명을 하라. 그래서 제가 이것 때문에 어, 사진의 역사 어떤 책 파트 중에 어, 미술사에 대한 관련된 것도 제가 굉장히 많이 넣어놨습니다. 오른쪽 보면 어, 문제 분석 및 합격 노하우, 면접 전에 포트폴리오 주제, 제목, 내용의 개요서를, 여기도 비슷하죠? 어, 개요서를 작성하고, 근데 여기 나와 있죠? 주제, 제목, 개요서, 요거만 작성하게 되죠. 그 뒷장에 어, 나왔네요. 카메라, 렌즈, 촬영 장소, 프린트. 그러니까 경일대, 그 다음에 계명대, 지금 설명해드린 영남대, 여기에서 이런 것들을 적게 되니까 준비를 잘 해가서 딸딸딸 외운 다음에 가서 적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에 타 대학과 달리 미술대학의 사진 전공이 있기 때문에 미술사 전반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학교이다. 그쵸? 다른 학교는 이런 걸 많이 물어보지 않는데 이 학교에서 좀 많이 물어본다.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된다. 어, 트랜스 아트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트랜스 아트군에는 사진과 말고도 어떤 과가 있으며, 잘 모르면 어떻게 해야 되죠? 학교에 전화해서 물어봐야 돼요. 제가 어, 영남대에 지원하려고 하는 학생인데 트랜스 아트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줄 수가 있을까요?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최근에 사진 시사 상식에 대해서도 종종 질문이 나온다. 이렇게 해서 구술 면접을 마무리를 졌습니다. 구술 면접이 도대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어떤 대학에서 구술 면접을 시험 보는지, 각 대학마다 어떤 문제가 많이 출제되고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요, 저희 학원에서는 어떻게 구술 면접에 대해서 대응을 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